멋있죠, 멋있죠. 오, 매그 예뻐, 매그 예뻐. 매그 이쁘게 나와, 여기서. 매그가 원래 약간, 약간 남상인데. 멋있다. 예. Dead by Daylight 나오겠구만.
Dead by Daylight.
By Daylight. 간지다, 간지. 애진다. 이번에 데바데 패치를 하면서 그 보면은 이제 그 튜토리얼이 있잖아요. 이게 바뀌었어요. 제가 그래서 요거 생존자 튜토리얼이랑 살인마 튜토리얼 요거는 기존에 있던 거랑 똑같아요. 이거 한 번, 하나씩 챕터 할 때마다 어 이제 오만 불포씩 주기 때문에 이번에 요거 네 개를 다 하면은 이십만 불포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업, 이번 업데이트로 불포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거 생존자 튜토리얼 원래는 원래는 생존자랑 살인마 둘 다 해서 차-, 총 오만 불포를 줬어요. 그래서 이십, 이만 오천, 이만 오천을 줬는데 이거를 오만 원씩으로 주더라고요. 아마 처음 하는 사람들 유입을 위해서 아마 이렇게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복가 생존하기 이거 이게 뚫렸죠? 이번에 바뀐 거예요. 이제 이번에 바뀐 거 이렇게 바뀌었어요. 튜토리얼이 와, 이마이 좋아졌어. 진짜 실전에서 하는 것처럼 봇들이랑 하는 거예요. 대박이죠? 와, 진짜 대박이죠. 데바데가 나름 머리 좀 썼어. 제, 전 이제 드와이트로 시작을 합니다. 네, 캐릭터 선택은 아, 못하게 하네, 근데. <laughs> 나도 캐릭터 선택할 권리를 줘라. 한번 봇들이랑 생존을 해볼게요. 봇들이 얼마나 영리할지 한번 봅시다. 살인마, 살인, 살... 우와! 아유, 죄송해요. 어, 살인마님. 아니, 뭐, 점수 시작하자고. 점수 시작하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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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저 지금 보시라 하고 있습니다. 살인마도 보시예요. 살인마도 보십니다, 이거. 야, 너무 재밌다. 와, 진짜, 진짜 생존자, 아니, 살인마랑 하는 것 같아. 기분 이상하다. 와, 잘 만들었다. 튜토리얼. 이게 바로 튜토리얼이지. 안녕, 클로데. 싸대기. <laughs> 아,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살인마 오고, 저기 어그로고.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야, 스킬 체크 했다는데 온 게 있냐? 살인마 대리이네요. 단부질? 없어. 응, 없어. 잠깐만요. 한 대 맞겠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자일 없어! 나 자일 없다고. <laughs> 나 자일 없어. 이 자식이. 나 나갈 수 있는 거지? 어, 얼더라 발전기 자일 있나? 어, 자일이 없어. 자일도 안 줘. 와, 대박이다. 와, 야, 치료. 와, 치료도 해줘. 와, 대박. 보신데 치료해줘. 미쳤다. 야, 하다. 야, 치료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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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료해달라고. <laughs> 아니, 왜 치료 리셋된 거야? 오, 치료, 치료. 오, 매그가 치료 담당이네. 치료 일 층이네. 오, 저기 판자 넘어가는 거 봤- 봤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이게 기억 아니야, 왔다가? 살리러 가야지. 야, 몰아야겠다. 부신, 우와, 부신다. 우와, 대박. 내가 살려갈게. 잠시 전에. 니 살려줄게. 야, tunneling 안 된다. 어, 치- 어, 오케이. 치료, <laughs> 아, 치료해달래. 와, 대박이다. 이게, 이게 튜토리얼입니다, 여러분. 이게 튜토리얼이에요. 지금, 자픽 지금 클로드 어그로, 어그로고요. 클로드 어그로 지금 다리 사정없이 흔들리고 있죠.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게, 이게 그거야. 맞니? 이쪽에서 어그로니. 오, 오, 반부줄 있었으면 나 죽었는데.
아니, 근데 뭐 확실히 보신 게 쓸데없이 저거 한다. 때린다, 쓸데없이. 때릴 필요가 없는데. 둥글둥글게, 둥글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춥시다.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춤, 춤추자. 빙가빙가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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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둥글게, 아, 둥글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춥시다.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라 절로 갑니다. 둥글둥글게, 둥글둥글게. 보트라 발전기를 돌려라. 보트라 제발 발전기 돌려라. <laughs> 우리 매그 치료 담당인데 어디 가는 거야? 어, 우리 매그 치료 담당인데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어그로는 내가 할 테니까, 어? 치료 일 층 누웠어요. 치료 일 층. 우리 매그가 치료해주는데. 아이고, 정말. 미쳐버리겠다, 정말. 아, 잠깐만요. 아, 좀 빠르, 빠른데요. 안녕하세요. 아, 못 살리게 살인마 데리고 와버리게. 어, 살인마 매지러기, 매지러기, 매지러기. 아, 구해, 안 구해. 구해, 안 구해. 어, 어, 잠깐만. 나 죽어. 응, 나 죽어. <laughs> 응, 나 죽어. 응, 나 죽어. 과연 봇이 나를 치료하러 올 것인지. 과연 봇이 나를 치료하러 올 것인지. 오, 어그로 잘해. 오, 오, 개멋있어. 매그 지금 어그로 하는 거 봐요? 오, 개멋있어, 개멋있어. 뭐지? 친구야, 저기, 제이크야? 너 뭐하니? 저기요. 아, 나 이렇게 누워있으면 돼요? 저기요. 저기요, 힐 좀 해주세요. 저기요. 얘들아, 나 여기 누워있어. 나 힐 좀 해줘. 우리 매그 나 힐해주러 오는겨? 우리 힐러, 힐러 매그. 나 힐해주러 오는겨? 아, 너무 김치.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내가 봤을 때 이 튜토, 아, 빨리 튜토리얼상 매그 억울해 또?
그러면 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오, 매그 어그로 잘해. 매그 어그로 잘해. 야, 매그가 제일 세네, 여기서. 매그가 그거네. 오오오! 야야야! 잠깐만요. 아니요, 이렇게 갑자기 오시는 거 있어요? 아니, 나도, 나, 나 토템 먹자, 이 자식아. 어? 토템 먹자. 어? 토템 먹자, 토템 먹자. 또 어디 가요? 그래, 제이크가 어그로해, 제이크가. 고민한다. 고민한다. <laughs> 응, 어디 갔지? 응, 어디 갔지? 과연! 어씨, 어씨, 못 먹게 하네. 아, 토템 먹었지로. 토템 먹었지로. 야, 길막하지 마. 아, 발전기 돌려야겠다. 상자깡이 날까? <laughs> 이게 튜토리얼 수준입니다. 미쳤죠? 와, 어. 야, 누구냐? 야, 누가 상자깡 했냐? <laughs> 진짜. 야, 튜토리얼이 무슨 상자깡을 하냐? 와, 보틀이 상자깡도 하네? 미쳤네, 진짜. 발전기 돌려야겠다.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진짜 대박이다. 와, 어메이징. 어그로 개 잘해, 애들. 야, 이거 어그로, 아이고, 아이고. 어그로 하는 거 가까이서. 아. 오, 대박이야. 도시 친구들. 와, 근데 한 방 있는 거 아이가? 뭐야, 이, 어디가, 친구들아. 어, 저기요? 야, 진짜 한판 게임 하는 거 같아. 대박이다. 이거 한 방 있나 보다, 근데. 야, 진짜 게임하는 거 같아. 살리러 간 거지? 저거. 아, 도시 살릴까? 근데? 도시 살리러 갈까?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왜 이러냐, 지금. 아니, 제이크 누구, 아니, 캐비넷도 이게 내가 살리러 갔어야 되는 거야, 지금? 아니, 클로드 잠시 줄까, 그냥? <laughs> 대박이다. 아, 씨. 아, 저기 죄송한데요. 제가 못 살리거든요. 저 억울하거든요. 아, 잠깐만요. 너무 빠른데요, 아까보다요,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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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가 보이, 보이는, 아, 보였다, 안 보였다는 버그 있고요. 브루탈 없고요. 아, 잠깐만요. 제일 큰은 누가 살렸네. 왜 클로뎃? 어, 그렇지. 어, 잠식됐어, 클로뎃. 대박. 아니, 내가 살릴 수 없었다고. 근데 잠깐만요. 저 문위치 못 봤는데요. 왜 개구가 열렸죠? 개구띠. <laughs> 뭐죠? 왜 개구가 열렸죠? 뭐, 키 찾았나요? <laughs> 개구 왜 열렸지? 키, 키 찾았니? 친구야? 와, 대박이다. 와, 어메이징. 와, 대박. 너 이 채팅 쓰는 거 없어? 재밌다. 튜토리얼 재밌다. 이게 튜토리얼이야, 수준이. 와, 나 오만 불포 얻었어. 이제 보스 살해하기. 이게 튜토리얼 수준입니다, 여러분. 야, 그냥, 그러니까 한 판 했어. 이거 하면 이제 두 판째예요. <laughs> 아, 어메이징. 데바데가 최적화가 안 돼가지고. 야! 어, 갑시다. 뭐, 퍽 애드온 일도 없고요. 이런 데도 썼지, 이런. 어, 알려주는 거야? 아, 거기 있다고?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갈게. 어, 그래, 그래, 그래. 아까 근데 봇들이 보니까 앉아 다니더라고. 봇들이 앉아 다녀. 아까 보니까. 아니, 저, 아, 겁나 그, 탕탕 일삼네, 진짜. 너 기다려라. 딱 기다려라. 너 누구냐? 야, 딱 기다려. 너 봤다, 내가. 너 거기 숨는 거 봤다. 너 봤다, 내가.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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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아, 저 지금, 저 지금 하고 있어요. 저 지금 세- 살인마 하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여기 천천히 지금 저 튜토리얼 하고 시작하려고요. 잠깐만, 거는데 너무 먼데? 아, 여기 있다. 아, 이 드와이트 친구. 그리고 팡팡 거리더니요. 애질이다, 이 자식아. 와, 이것들이 나한테 위치를 다 알려주네. 야, 너네 살아나가고 싶진 않은 거야? 어디 갔어? 아. 야, 클 숨은 거 봐라. 클 숨은 거 봐라. 클. 아이고. 아이고, 덫도 밟아주시고. 아이, 덫도, 아이고, 귀여워. 아, 아, 너무 좋고. 아, 박살. 아, 좋고. 아, 여기 너무 좋고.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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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다시 깔아. 하, 봅시다. 어, 어딨지? 아, 그치. 어, 저기 있다고 알려주네, 또. 어. 어, 앉아 티배깅을 해. 저 이 자식 티배깅을 해. 오, 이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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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이 나쁜 놈 쌓였어. 이응이. 아, 고맙고, 덧 밟아줘서 너무 고맙, 어. 어. <laughs> 너무 고맙고. 아버지 갈까? 아버지 짝집이네. 못 가네. 어디다 걸어줄까? 어디다 걸어줄까? 아, 우리 이응이 어그로 겁나 줄 알았는데. 애들이 더 있는 대로 가는 건가? 일부러? 자. 어? 어디서 밟았어? 저기서 밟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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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아, 풀면 안 되는데. 아, 풀면 안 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어디다, 어디다 보실까요? 여기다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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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세요. 보시랑 데이트하고 있어요. 업데이트 안 살리러 너. 어? 안 살리러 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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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들아. 발전기가 먼저가 아니란다, 얘들아. 얘들아. 두 번 걸렸는데 어떡할래? 이러면 내가 캠핑해야 되지 않겠니? 어? 어? <laughs> 아, 잠시 개꿀띠. 발전기 돌리고 있는 역시 얘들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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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지금 아까 클로뎃이랑 똑같이 가죠? 얘 보니까 매그가 제일로 어그로를 잘해. 매그가 제일로 어그로를 잘해. 어, 너무 행복하고요. 매그가, 아이고, 뭐, 갑자기 왜 섰어요, 친구야. 갑자기 왜 서요? 판자 내렸어요. 판자 다 부실 거예요. 예. 아, 아까 세트도 잘하더라고요, 매그가. 프로미, 프로그래밍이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오, 매그 잘해. 잘 이끌어가. 오, 잘해, 잘해. 오, 잘해, 잘해. 오, 잘해, 잘해. 어, 뭐야. 뭐야. 아, 아, 벌쭉, 벌쭉. 일로 갔네요. 오, 매그 제일 잘해. 오, 오, 잘해, 잘해. 오, 잘해, 잘해. 오, 매그가 제일 잘해. 오, 어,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laughs> 넌 나에게 두 번의 모욕감을 줬어. 너 일로 와. <laughs> 너 일로 와. 너, 너 이놈 자식, 이놈 자식. 너 이놈, 너, 너 이놈 자식, 너 이놈 자식. 어? 아, 자, 우리 또 다른 애들 찾으러 가볼까? 아, 이게 마스크가 자꾸 내려가지.
아, 어, 위, 어, 어, 위치 둘 다 확인. 둘 다 확인. 아, 살렸어. 아, 매그 제일 까다로운데. 잠깐만. 살렸어. 둘 다 아프지? 누구를 먼저를 잡으러 갈까요? 누구를 먼저를 잡으러 갈까요? 누구를 먼저를 잡으러 갈까요? 누구를 먼저를 잡으러 갈까요? 누구를. <laughs> 아, 야, 네 친구 제이크 데리고 와. 야, 빨리 네 친구 제이크 데리고 와, 빨리. 어? 너 똑같은 데고 또 걸어. 빨리 제이크 데리고 와. 네 친구 제이크 데리고 와. 어? 네 친구, 네 친구 제이크 데리고 와. 어? 클 어디 갔지? <laughs> 야, 네 친구 제이크 빨리 데리고 와. 어딨어? 네 친구 제이크 어딨어? 빨리 데리고 와. 가만 안 둬. 어, 어, 제이크! 기다려. 기다려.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기다려, 기다려. 아, 너무 좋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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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까지? 아, 가자. 포기해. 이글하지 말고, 어, 곱게 가자, 친구야. 어, 난 너 보내줄 생각이 없어. 아, 오케이. 아. <laughs> 여러분들, 이게 튜토리얼 수준이에요. 튜토리얼 수준. 와, 씨, 튜토리얼 수준 미쳤네. 아, 너무 재밌겠다. <laughs> 튜토리얼 너무 재밌게 했잖아. 와우, 어메이징. 재밌겠다. 보입니까? 튜토리얼 이십만 불포. 무려 이십만 불포를 얻었고요. 너무 좋고. 와, 튜토리얼 수준이 너무 높아졌다. 너무 재밌네. 와, 와.